Have a nice trip! 묻다 묻다 여행 영어. 이것만은 알고 가자. 초간단 핵심 패턴 30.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Travel Coach Ashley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Pattern 24, a little bit, 약간 조금 혹은 too, 너무 이런 식의 부분의 표현을 조금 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강조할 때 조금 혹은 너무란 표현으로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문장 내에서 양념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데요. 저번 시간에는 a little bit, 조금이란 표현과 혹은 이거와 유사한 kind of, kind of, kind of 이런 식의 표현을 우리가 한번 공부해 봤거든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공부해 볼 부분은 몇 번째 문장이냐면요. 먼저 일곱 번째 문장입니다. 근데 이 표현은 예전에도 제가 음식이라던가 레스토랑 갔을 때 외식 이런 부분에 굉장히 많이 반복해드렸던 표현이에요. 자, 그럼 어떤 거냐? 조금 싱거운 것 같아. 조금 싱거운 것 같아. 이런 표현이에요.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지 여러분 따라해 보시도록 할게요. 첫 번째, It's kinda bland. It's kinda bland. Bland라고 부릅니다. Brand가 아니라 bland. L 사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리을 받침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발음해 주시는 게 필요해요. Brand가 되면 어떤 특정 브랜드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it's kinda bland. 조금 싱거워. 그래서 I think I need a pepper and salt, salt and pepper. I need a salt and pepper. 나 이런 거 필요해 라고도 얘기해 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it's kinda bland. 여러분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It's kinda bland. 그렇죠. 이럴 땐 우린 조금 싱거워 라고 얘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맛을 뭔가 우리 얘기하고 있는데 it's kinda bland. 약간 좀 싱겁네. 이런 거 말고 예를 들어 뭔가를 마셨어요. This milk tea sour. 야, 이거 우유가 맛이 이상하네. Sour. 그럼 it's kinda sour. It's kinda sour. 뭔가 되게 맛이 약간 시큼해. Kinda sour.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Smells a little off. 뭔가 약간 냄새가 off 된 것 같아. Expire 된 것 같아. 이런 거 할 때도 여러분이 우린 분명 자, kinda bland 되고요. 아니면 it's kinda sour. 뭔가 되게 시큼한데. 이렇게도 여러분이 kinda sour. 우유가 맛이 좀 이상해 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이해하셨죠, 여러분? 네, 맛이 좀 이상하네 라고 얘기할 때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뭔가 싱겁거나 sour 하거나 맛이 뭔가 salty 하거나 이런 거 얘기할 때 it's too, it's kinda, 약간 좀 이란 식의 표현이 되는 거죠. 단 여기서 too라고 하신다면 너무라는 부분으로 강조하는 거니까 의미가 좀 더 강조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19번째 문장이에요. 나 이렇게 왜 이렇게 어지럽지? 라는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내가 그렇게 느끼는 것이라서 I feel a little bit dizzy. I feel a little bit dizzy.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아요. 나 이렇게 되게 어지러워 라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뭔가 headache이 있다라던가 아니면 여러분이 seasick, 뭔가 이제 배멀미 같은 게 있거나 이런 거 할 때 여러분이 I feel dizzy, dizzy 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도록 할게요. I feel a little bit dizzy. I feel a little bit dizzy. 자, 여러분 차례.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주신다 보시면 돼요. 아, 나 왜 이렇게 어지럽지? 어지러우니까 막 눈도 안 보이고, 아, 흐릿해 보이고. 아마 이렇게 어지럽다라면 우리 좀 이런 것 같아요. 막 뭔가 everything looks hazy. Hazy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흐릿흐릿하게 보이고 눈에 뭔가 이렇게 안개 같은 것처럼 뭔가 이렇게 끼어 있을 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어지럽고 잘 안 보여, 흐릿흐릿해 라는 느낌으로. 그렇다면 여러분 이럴 때도 아, 뭔가 looks hazy. Feel 하는 건 아니고요. 이럴 땐 looks hazy. 아, 뭔가 되게 흐릿흐릿하게 잘 보이네 라고도 여러분들이 얘기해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여러분? 아니면 이게 눈이 뭔가 침침해 안 보여 이렇게 할 때 그러니까 dizzy한 느낌이 이런 거랑도 연결되지 않을까요? 어지러워서 그런 것도 있지만 눈이 침침하고 잘 안 보일 때 looks hazy 할 수도 있으시고요. 아니면 blurry, blur. 여러분 blur 처리 아시죠? 아실 거예요, 여러분. 포토샵. 제가 되게 좋아하는 처리예요. 이렇게 좀 이렇게 우리를 슬림하게 만들어서 blur 처리 이런 거. <laughs> 예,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한 처리인 거죠. 이게 뭐냐? 흐릿하게 만들어주는 거. 근데 만약에 내가 눈이 blur 하다는 표현은 뭔가 눈이 되게 침침해. 이럴 때도 여러분이 아마 feel dizzy라는 부분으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Dizzy하게 느끼는 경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긴 한데 그냥 여러분이 I feel dizzy 혹은 I feel blurry 라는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blurry라는 표현을 넣어서 한번 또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방금 배웠던 I feel a little bit dizzy. I feel a little bit blurry. Dizzy, 아, 어지러워. 혹은 나 안에 조금 오늘 눈이 좀 침침해 잘 안 보여 라는 부분으로 이렇게도 여러분이 표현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증세가 여러 가지 다를 수 있지만 blurry, hazy 라는 부분으로도 안 보이고 침침해 라는 부분으로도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해하셨죠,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공부해봤던 세 가지 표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좀 싱거워 정리해 보겠습니다. It's kinda bland. 싱거워. 잘하셨어요, 여러분. It's kinda bland. 잘하셨고요. 두 번째, 자, 이번에 얘기했던 부분은 뭐였냐면요. 아, 조금 나 정신이 없어. 어지러워 라는 부분이에요. 자, 해보실까요, 여러분?
I feel a little bit dizzy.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배워볼 표현은 I feel kinda sick. 아, 조금 배가 아파. 이런 부분이에요. Kinda sick. 그냥 이런 sick 하다는 부분이 배가 아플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feel vomiting. 뭔가 약간 feel sick 하다는 부분이 조금 내가 속이 울렁울렁울렁 거렸을 때도 seasick처럼 이런 식의 느낌, feel vomiting 하게 되는 느낌일 수도 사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I feel kinda sick, I feel kinda sick. 뭔가 sick해 라는 부분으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 마지막 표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나 배가 좀 안 좋아, 뭔가 속이 안 좋아, 속이 불편해 라는 부분으로 이해하실 수 있죠. 자, 마지막 부분 여러분 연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I feel kinda sick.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배워봤던 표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일곱 번째 문장입니다. 좀 싱거워. It's kinda bland. 그래서 bland란 뜻이 싱겁다는 뜻이었고요. 자, 그 다음 나 오늘 조금 더 머리 아파, 어지러워라는 부분이에요. I feel a little bit dizzy. 19번째 문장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은요. 아, 배가 좀 안 좋아. 속이 좀 불편해 라는 표현으로요. I feel kinda sick. Feel sick 하다는 부분은 feel vomiting. 뭔가 토할 것 같아. 이런 식의 이 멀미 나는 느낌이라는 거로도 여러분이 보실 수 있다고 얘기 드렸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배웠던 부분 꼭 연습해 주시고요. Practice makes you perfect. 이런 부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아주 잠시 후에 All About Travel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See you soon, everyone. 여행 꿀팁 놓치지 않을 거예요. All About Travel. All About Travel. 여행의 모든 것. 알고 보면 쓸모있는 애슐리의 여행 꿀팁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I'm your travel coach, Ashley. 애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얘기해 볼 건요. 여러분 여행 갔을 때 우리한테 꼭 필요한 것은 어떤 것이냐? 먹고 자고란 부분도 필요하지만 일단 우리가 가서 교통수단이라는 것이 필요한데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편하게 걸어다니고 편하게 이동하려면 아마 뭐 차를 렌트하실 수도 있겠죠. 저도 해외에 가서 종종 차를 렌트하기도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렌트할 때 어떤 것이 필요할까? 그럼 어떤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우리한테 좋을 것인지 어떤 표현들과 어떤 vocabulary가 있는지 오늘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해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뭔 것 같으세요? 내비게이션 아닐까요, 여러분? 왜냐면 거기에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도로의 이 지명 같은 걸 다 아는 게 아니니까 내비게이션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쵸, 여러분? 구글 맵이 있지만 그래도 내비게이션 필요할 수 있어요. 근데 내비게이션을 내비게이션이라 부르지 않는다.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않는 거랑 똑같이 이렇다라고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얘기 드렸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저는 이런 차가 필요해요 라고 해서 여러분이 rental car 이런 데 가서 하신다고 한다면 I'll take a mid-sized car with a GPS. 저 이런 차 가져갈래요. 여러분이 I'll take this one. I'll take this one. I'll take a mid-sized car with a GPS. 저는 GPS 있는 걸로 가져갈래요 라고 얘기하신다면 이럴 때 GPS라고 얘기하셔야 한다는 것이죠. 내비게이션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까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뭐 사이즈 같은 걸 얘기할 때도 이걸 우리가 저번 시간에 좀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뭐 mid-size car, 중간 정도의 사이즈, 조금 작다면 compact car, small car라고 해도 알아듣긴 해요. 하지만 조금 더 작은 경차라고 할 땐 compact car. 그래서 I'll take a compact car with a GPS. 저는 작은 거, 그 다음 GPS 있는 거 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런 거 말고 뭐가 있을까요? 만약에 아이가 있다면 아이들이 앉을 수 있는 보조석 같은 게 좀 필요할 수 있겠죠. 아이들과 관련된. 그래서 I'll take a mid-sized car, a child safety seat. 이것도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건데 이제 아이들이 앉을 수 있는 자리 아니면 뭐 ski rack 이런 거에서 이 차 위에다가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스키 같은 장비를 가져갈 거라면 rack이란 단어를 쓴다라는 거예요. wine rack 이런 것처럼 ski rack이라고 부르죠. 아니면 뭐 DVD player 이런 거, 뭐 블루투스 이런 것처럼 우리는 이제 특정한 것이 있다면 with 다음에 그 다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이제 이런 거 가져갈 때 I'll take it, I'll take this one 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쨌든 뭐 우리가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refilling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렌트를 한다고 해도 분명 연비가 좋은 게 훨씬 더 우리한테도 유리한 부분이 있죠. 그럼 연비라는 것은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연비라는 것은 뭐냐면 good mileage라고 부른다는 것이에요. Good mileage. 그래서 요 표현을 여러분 또 기억하신다면 나는 GPS 있는 걸로 주세요가 아니라 저는 연비 좋은 걸로 가져갈게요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I'll take a minivan. I'll take a mid car. I'll take 예를 들어 BMW. I'll take 어떤 거 sports car with a good mileage. 뒤에다가 with good mileage, with a GPS. GPS 있는 걸로요. 마일리지 좋은 걸로요. 라고 부분에 뒷부분에다만 붙여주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영어로 전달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I'll take this one. I'll take this car with a good mileage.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는 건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내가 가져갈 게 말고 실제 가서 내가 차를 찾는 거는 그럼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차를 찾을 때는 어디서 우린 찾아요?
부스에서 찾죠. 그래서 어떤 특정 브랜드의 ABC booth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공항을 표현하고 싶으시면 at the airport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차를 찾는다는 표현은 I'm picking up the car at ABC Airport. I'm picking up the car at the ABC Airport 에서 찾습니다. I'm picking up the car at ABC booth라는 표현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차를 우리가 찾으러 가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먼저 나는 어떤 차가 필요해요? 라고 여러분이 먼저 예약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 가서 차를 내가 예약했던 부분을 찾아오셔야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여러분? 그 다음에는 차에도 또 뭐가 중요하냐면요. 이런 거 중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Insurance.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호주 갔었을 때 친구들이랑 여행하다가 그 사고가 나긴 났었었는데 생각보다 이 insurance 부분을 너무 싼 거를 여러분 하시게 되면 나중에 내가 반환해야 될 돈들이 너무 클 수 있기 때문에 이 insurance의 coverage가 어느 정도 좀 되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할 수 있거든요. 보험은 뭐라 그러냐? Car insurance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래서 What's the coverage of my insurance? What's the coverage of my insurance? 그러면 내 차의 insurance가 어느 정도쯤 커버가 되나요? 라고 여러분이 이렇게 얘기해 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What's the coverage of my insurance? 아, 요 정도쯤 커버가 되는 거구나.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건 이 정도쯤 커버합니다. 그래서 it'll cover any damage. It'll cover 이 정도쯤이요. Any damage to your car. 얼마가 coverage예요? Any coverage. 뭐 어떤 게 coverage냐? What's the coverage? 커버 얼마큼 해줘요? 뭐 cover anything 다 해줄 수 있어. 아니면 it is 예를 들어 뭐 $20 a day, 20달러 정도쯤까지 커버해줄 수 있어. 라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뭔가 차의 종류를 확인하시기 전에 어떻게 얘가 커버해주는지에 대해서도 보험에 관련된 부분도 꼭 확인해 보셔야 하는 거죠. 보험 부분 사실 머리가 좀 아프긴 해요. 그쵸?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차를 찾는 거 말고 반납을 한다는 건 어떻게 될까요? 자, 반납하실 때 여러분 알고 있으시죠? 항상 차를 렌트하셨을 때 차를 반납할 땐 full tank로. Full tank가 뭘까요? 꼭 오일, 여러분 연료 다 리필 해주신 다음에 연료를 채우시고 나서 우리가 반납해야 되니까 you have to return the car with a full tank. 이런 표현들을 아마 렌탈 업체에서 얘기할 거예요. Return하세요 with a full tank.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배워본 표현들이 뭐냐면 이런 걸로 주세요, 이런 걸로 return하세요라는 부분이라 with에 대한 표현들만 여러분이 공부하시면 되게 편하실 수 있어요. 자, 이걸로 return하세요. With a full tank. With a full tank. 자, 그러면 아까 전에는 저 이거 가져갈게요. 어떤 거? 연비 좋은 거. With good mileage로. 자, GPS 되는 거 with GPS. 이렇게 하시고 나서 앞에 동사만 바꿔주신다면 얘기 쉽게 하실 수가 있겠네요.
이해하셨죠, 여러분? 자, 그러면 반환을 할 때는 자, 이제 맨 마지막으로 우리가 공부해 볼 부분은 이때가 due date예요. 이때 반환하셔야 돼요. 라고 아마 날짜를 얘기해 줄 건데 이땐 여러분 날짜를 까먹으시면 안 되니까 이때가 반환 날짜다라고 할 때는 my car is due at 9 a.m. on Sunday. 이때가 due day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걸 due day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my car is due at 언제? 9 a.m. 9시가 due day입니다. 아니면 my car is due on Sunday. 그래서 시간 앞엔 at을 쓰시는 거고요. 그다음 요일 앞엔 on을 쓰기 때문에 my due car is due라고 동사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가 이내 반환의 날짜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런 정도까지 우리가 한번 얘기해 보고 여러분. 사실 중요한 게 안전운전이 중요한 것이고 그다음에 연비 좋은 거. 그다음에 아시겠지만 해외 나가게 되면 나라마다 좀 다르지만 그 연료에 대한 부분 있죠. 가솔린에 대한 부분의 부담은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좀 더 비싼 편이긴 하니까. 그렇죠? 뭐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은 많이 없지만 단 이건 신경 쓰셔야 되겠죠. 셀프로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filling up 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 셀프로 안 해보신 분들은 꼭 여러분이 조금 신경 쓰셔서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사실 저도 셀프로 filling up 하는 거는 아직도 잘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못하시는 분 있다면 그런 부분 사전에 조금 확인해 보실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뭘 공부했냐면 차를 렌탈한다고 했었을 때 어떤 차냐, GPS 되는지, 연비는 어떤지, 그럼 나의 보험에 대한 부분은 coverage가 어떤지, 자, 차를 반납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due date는 어떻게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해 봤어요. 자, 오늘은 that's for today, everyone. 그 다음에 여러분 여행 가셨을 때, 자, 차 렌탈할 때 문제가 없으시도록 공부해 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See you guys next time, everyone.